자, 형님들 good morning. 일단은 그 중던에 어제 퍼스트 서버 패치가 있었는데 굉장히 아찔한 내용입니다. 신화 파밍 관련돼 가지고 이제 중국 퍼서버에서 망자의 협곡의 새로운 무덤의 탑이라는 이름의, 이게 형님들 아마 예전에 생각하시던 그 절탑 아니면은 현재 같은 경우에는 그 현혹의 탑인가요? 그 뭐지? 유폐의 나락이죠. 유폐의 나락처럼 항아리형 컨텐츠가 신규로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긴 게 거의 뭐 롤의 요릭처럼 생겼어요. 무덤지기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치? 그래서 이름도 무덤의 탑인가봐요. Top of Grave. 그래가지고 무덤의 탑. 아, 여기 보시니까 요렇게 클리어하면은 대충 요런 느낌. 요게 이제 뭐 오큘러스나 다른 데서도 깼을 때, 아, 이렇게 깨졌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기 층수가 들어가 있고 캐릭터 제한이 있는 건가? 그러면은? 이거 옵션들이 되게 신기한 옵션들이 많네요. 주당 6캐릭 참여 가능. 6캐릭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캐릭터가 지금 32개니까 32개 중에 신화 파밍 할 애들이 에? <laughs> 좋습니다. 층마다 1분의 시간이 주어지고 클리어하면 일정량의 코인을 얻습니다. 캐릭터당 최대 100층까지 주 일주일 동안 코인 최대 1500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도전 기간 동안 언제든지 후퇴할 수 있으며 재진입은 1층부터 시작하고 이미 클리어 보상을 받은 층은 더 이상 보상을 얻지 홍옥처럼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홍옥처럼 진입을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깼을 때 이제 코인을 최대 1500개까지 얻으실 수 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주단위 코인의 양이겠네요. 계정당 드신 코인의 양이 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그러면은, 아하, 이것도 등급별로 보상을 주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상 중요한 게, 그거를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보상이죠, 보상. 보상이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지금 보시면 방어구, 악세사리, 특수장비, 그 다음에 이제 귀검사 여자다 보니까 이게 거검이라고 써있으니까 아마 이게 대검일 거고, 그치? 태도. 그 다음에 검, 그 다음에 멈품인데, 멈품이면은 둔기겠죠. 그리고 이게 아마 소검이겠다? 소검이겠다, 그치? 그러면은 여기는 광, 빛광자 써가지고 광검, 그죠? 명품? 진품 명품이야? <laughs> 방어구는 방어구로 퉁쳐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름이 달라요. 그 다음에 뒷자리가 검이야. 검이어서 무기별로 아마 구매가 가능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자, 저기 보시면은 일주일에 우리가 1500개를 얻으실 수 있다 그랬는데, 이제 보상이 2250개라는 얘기는 최소한 2주는 돌아야 된다는 얘기네요. 최소 2주. 대검 맞았군요. 에픽 무기 랜덤 상자. 근데 사실상 랜덤 상자라고 했는데 에픽 무기 랜덤 상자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쵸? 의외로 이게 사실 또 2분의 1인데 내 걸 먹을 수 있는 확률이 20%, 아, 50%인데 내 걸 못 먹을 확률도 50%네. 근데 오히려 좋아. 일단 얻긴 얻네요. 다행입니다. <laughs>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좀 중요해요. 방어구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보이시죠? 악세사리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특수장비 랜덤 에픽 신화 항아리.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게 몇 개 있습니다. 사실상 여기는 중요치 않아요. 형님 인정? 사실상 여기 방어구 랜덤보다는 지금 우리가 만약에 노린다면은 악세사리 쪽이 좀 나을 수 있습니다. 왠지 아시죠? 일단은 우리 킹모짱 잠깐 틀어주고, 자, 일단은 총 합쳐가지고 일단 방어구랑 특장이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셋 총 가지수를 보시면은 일단은 3332, 혼합 세팅과 이제 533 세팅. 일단 트행, 솔식, 먼동, 정령사. 그쵸? 그 다음에 악세사리 기준이에요. 심흥나, 황시차, 기함주, 분광, 자, 총 이만큼이거든요. 지금 에픽, 이게 악세사리 라인은요, 총 이만큼이야. 그쵸? 보시면은 알겠지만, 지금 총 있는 게 여기서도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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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니까 트라행, 그 다음에 수, 울식, 그 다음에 머언동. 그러면은 총 우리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3, 8에 24. 그러면은 선택지가 24개 중에, 그죠? 24개 중에 악세사리 상자를 깠을 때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 한 개 나오는데, 여기서 포인트, 신화가 몇 개입니까?
무려 8개예요. 그러면은 총 합쳐서 32분의 1이긴 할 텐데 사실상 신화 확률이 조금 더 떨어지겠죠. 제 면상 때문에 안 보이는군요. 그래서 신화를 먹을 수 있는 확률은 아마 이게 이제 신화 드랍률이 절반밖에 안 된다고 했을 때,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48 플러스 8 하면 얼마야? 56. 그럼 대충 56분의 1인가? 에픽이 훨씬 드랍이 잘 된다라고 했을 때, 형님들도 제가 이거 오늘도 제가 이따가 할 거지만 이거 해보시면 알겠지만 사실상 신화가 32개나 되지만 <laughs> 32개는 35개죠. 35개나 있지만 이게 신화가 잘 안 나오잖아. 그런 것처럼 아마 여기 이제 총 에픽 자체는 24개지만 에픽이 드랍될 확률이 훨씬 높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확률이 신화가 절반밖에 안 된다고 했을 때 못해도 56분의 1? 아니지, 56분의 8이구나. 맞나? 그만해! 숫자는, 일단 아무튼, 이제 24개 플러스, 그러니까 총 합쳐서 항아리에서 32개 중에 8개 신화입니다. 그쵸? 악세사리 기준. 악세사리 기준 30, 그러니까 개수, 형님들 확률이 아니에요. 개수가 32개 중에 8개가 신화고, 여기서 먹을 수 때 트행신, 술식신, 먼동신, 그 다음에 정령신, 그 다음에 흑마신, 그 다음에 자침신, 그 다음에 함성신, 그 다음에 광란신. 와, 형님들 이거 악세사리 엔트리 질입니다. 그죠? 형님들 인정? 악세사리 엔트리가 사실 나쁘지 않아요. 좀 이게 티어라는 이름을 좀 넣긴 어렵지만 사실상 오케이 되는 부분이 일단 흑마 오케이, 자침 오케이, 함성도 오케이, 광란 정도까지는 충분히 오케이, 그치? 그 다음에 트행도 좋죠. 트행도 나쁘지 않고 먼동도 요즘에는 괜찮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트행이 오케이일 거면 정령사도 오케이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정령사도 오케이 될 거면 술식도 애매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술식이 있으면 오케이야, 그지? <laughs> 그래서 사실 악세 쪽이 의외로 괜찮습니다. 근데 버퍼 기준에서는 훨씬 좋아요. 버퍼 기준에서는 소위 말해 여기 밑에 신화 중에 하나 떠버리면은 진짜 미쳐버립니다. 그래서 악세사리 상자도 괜찮습니다. 근데 일단은 우리가 악세사리를 봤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거는 이 확률, 확률은 아니지만 이 빌드 그대로 특장 라인으로 넘어가 버리거든. 이 이제 특장 라인 갔을 때가 이제 문제야. 여기 엔트리 개빡셉니다. 군신, 영보, 싱크로, 시간전쟁. 그 다음에 심흑나, 황시차, 기함주, 분광아. 자, 이제부터가 진짜 문제예요. <laughs> 여기 이제 여기랑 그 빌드는 똑같아요. 빌드는 똑같은데 군신 신화, 군신신 리얼 동그라미 한 5개, 10개, 100개. 영보신 동그라미 졸라 많음. 싱크로신 그래, 괜찮아. 그 다음에 시마가리라고 바꿔줄게요. <laughs> 요것도 요즘에 점수 많이 올랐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같은 경우는 귀걸이니까 나락신이에요, 여기서는. 나락신 오케이죠, 그죠? 나락신도 이제 여기 좀, 요 오바 그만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차원신, 차원신, 주마갈. <laughs> 자, 주마갈. 여기서부터가 이제. 자, 그리고. 차라리 형님들 생각해 보셨을 때 악세가 안정성이 높습니다. 물론 형님들이 좋은 게 뜨면 좋겠지만, 자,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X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거는 스페어 처리 좀 하죠. <laughs> 그러니까 근데 지금 원체 좋은 애들이 좀 많아서 그렇지.
근데 여기 아린이랑 주마갈도 괜찮거나 세모 줄 거면은 여기도 사실 저기 딜러 라인에서 술식 아차 싶긴 해. 그래서 근데 이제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차이는 뭐냐면요. 여기는 약간 극단적이에요. 좋음, 나쁨. 약간 요런 느낌이면은 악세사리라는 좋음 한 요 정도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나왔을 때, 만약에 이제 본섭에 나왔을 때, 그치? 본섭에 나왔을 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일단은 도전 양 자체가 물론 바로 신화는 안 나오겠지만 신화가 나올 수 있는 구멍이 하나 생겼다는 거. 그냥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 뭐냐 이거. 요거 이제 구분해서 요거를 직접 2주에 한 번씩 살 수 있다. 요런 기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님 인정? 인정? 요런 거 기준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시니까 뭐 일단은 나왔을 때 조금 어떻게 나오는지 굿모닝 해보고, 그다음 어이구, 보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랑은 좀 다릅니다, 형님들. 한국이랑은 좀 다르니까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 일단은 속강, 각 속강과, 그러니까 속강이 진짜 유니크 라인으로 줬네요. 속강이 유니크 라인으로 나왔네. 허허, 절망의 광석, 공포의 눈동자, 꽃잎의 석영을 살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호호, 그래요? 사실상 한국에서는 광석도 광석인데 이 공포의 히토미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사실상 지금도 형님들도 그 절망의 광석 몇 개를 토대로 해서 빨리 공눈이나 줘서 졸업이나 시켜달라 약간 이런 형님들 좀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일단은 좀 형님들이 아예 안 돌 수 없게 약간 강제화를 시키기 위해서 공포의 히토미를 넣어놨네. 오케이. 그리고 석영 같은 경우에도 이제 후발주자 형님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필요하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중국 이번 노동절 패키지는 한국에서 판매를 했고 글로벌에서 6주년 판매 중인 천상의 기사, 얼마 전에 우리 이제 했었죠. 그 다음에 이벤트 룬 휘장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시니까 신규 신화 파밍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한국에서는 현재 이 망자의 협곡을 토대로 해서 자, 여기 나락 같은 경우가 에픽 무기 파밍 던전이고, 그 다음에 극한의 제단은 이제 안 간지 오래되셨죠? <laughs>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황금 바인드 스피어라고 옛날에 활기의 본링, <laughs> 활기의 본링을 파밍하던 곳이고요. 그 다음에 현혹의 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별거 없어요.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절탑이라 그래서 옛날에 에픽 무기 파밍 탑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거 비탄의 탑 일일 입장에서 있지만 이제 다 옛날 거니까 이 옛날 거를 개편을 해서 좀 나온 그림이지 않나 싶습니다. 좋아요. 일단은 이게 한국까지 넘어올지 안 넘어올지는 모르겠어요. 한국에 넘어올지 안 넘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부분은 한국에 나와주면 좋겠죠. 그리고 일부러 옛날에는 그 캐릭터당 제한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항아리 까는 시즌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맨날 맨날 형님들이 하는 캐릭터들 뭐 30개면 30개, 20개면 20개, 아니면 절탑 그 공략법을 알아가지고 쫙 해서 30개가 한꺼번에 나오는 날이 있어요. 그럼 30개가 한꺼번에 싹 나와가지고 절탑 항아리 까는 날. 그래서 전부 다 이제 무기 까는 날이지, 그때. 그때 이제 보통 절탑 무기가 60부터 85렙까지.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교환 불가 항아리를 깔 때는 500만 골드, 교환 가능 항아리를 깔 때는 4천만 골드였었거든요. 한 번 까는데 현금 4만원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거 10개 까기, 4억 골드 때려박기. 그래서 뭐 옛날에 이제 뭐 다른 방송하시는 분 중에 룰렛 러시안 뽑겠다고, 그치? <laughs> 4억 쓰고 그런 일 많았었죠. 그랬었던 컨텐츠인데 이번에는 너무나도 많이 풀린, 신화가 양산이 너무 되면 안 되니까 아마 그렇게 제한을 좀 건 것 같은데, 조금 조금씩은 신화를 파밍할 수 있는 구멍을 조금 더 만들려고는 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좀 많이 갈증이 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또 확률, 또 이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당연히 확률형 게임이어서 확률이 꼭 필요하겠지만 나름 또 신화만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또 근데 이제 도전을 그럼 얼마죠? 3주면은 4,500개. 3주에 두 번 깔 수 있네. 3주면 두 번 깔 수 있으니까 템포가 그닥 느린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나오는 걸 봐야 할 테니까.
그걸 보고 한국에도 넘어올지, 예, 다음 주에 뭐 확 바로 넘어올지 아니, 다음 주가 아니구나. 다음 주는 총검사 진각성이, 그러니까 이번 주죠. 이번 주는 총검사 진각성. 다음 주 퍼섭에 만약에 이거 무덤의 탑인가요? 무덤의 탑이 딱 넘어온다면은 형님들이 이제 충분히 이 공포의 눈동자라던가 이런 거 좀 챙길 수 있게 나온다면 좀 조금 더 한국에 맞춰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요거 좀 보고 갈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검은 연옥 가이드는 한국에 넘어왔죠, 그쵸? 가이드 같은 게 넘어왔는데, 가이드 말고 이거 아닌가? 언제 거죠? 그 중국 발표 해가지고 뭐 오지마 관련된 얘기가, 발표회에 관련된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잘못 본 건가 보네요. 뭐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은 뭐 중던에 이렇게 나왔다고 하니까 한국도 좀 기대해보죠. 형님들도 한던에서도 충분히 뭐 인플레이션이 많이 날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일단 없어서 답답해 뒤질 것 같으니까. <laughs> 저도 신화 지금 최근에 이제 끝난 거지, 지금 답답해 뒤질 것 같으니까 신화 관련 파밍 조금 더 풀어주는 그림으로 빨리빨리 좀 진행, 오지마 가시는 분들, 혹시나 시로코를 졸업했는데도 신화가 없는 분들이 계시면 안 되니까 그런 분들도 전부 다 이제 오지마 갈 때는 다 가질 수 있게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오케이.